나한테 뭘 한 거예요? 비비브를 했죠. 그랬더니 하, 남편이 이게 뭐 했냐고.
어, 어떤 분은 남편분이랑 어, 너무 사이가 좋아지셔가지고 어, 루프 하신 분도 많고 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응. 루프? 사이를 뛰어넘어야 되나요?
너무 사이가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
신나리입니다.
오늘은 비비브 받으신 분들의 사례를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비비브 장비를 샀었던 초창기 시절이었는데 그때는 백십 샷만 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음.
초창기에는. 근데 이제 그분은 진료를 보러 오셨다가 이런 게 있대네. 그리고 이제 그냥 한번 받으신 거죠. 그냥 아무 이렇게 뭐 정보 없이 기대 없이 한 몇 달, 한 달 있다가 오셨나? 그랬더니 저를 붙잡고 나한테 뭘 한 거예요? 그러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비비브를 했죠. 그랬더니 하, 남편이 이게 뭐 했냐고. 그래가지고 그분 결국에 일 년 지나고 더 시술을 계속 받으셨어요. 근데 그 이후로도 참 여러 분이 있긴 하죠.
네.
신원장님 떠오르는 분이 있어요?
어, 떠오르는 분이 좀 많은데요.
아, 그러니까?
어, 어떤 분은 남편분이랑 어, 너무 사이가 좋아지셔가지고 어, 루프 하신 분도 많고 근데 어떻게 하면 좋냐고 저한테 어, 너무 좋아요.
응. 루프? 음, 맞아. 아, 사이를 뛰어넘어야 되나요?
너무 사이가 좋아요. <laughs> 그래서 아, 비비브를 근데 또 받으러 오셨어요.
아, 그래요? 어.
그래가지고 어, 너무 사이가 좋으시니까 좀 이따 받읍시다 했어요.
아, 진짜?
아, 네. 그래서 그러면 좋으시니까 네.
아, 아, 사이가 너무 좋아하셔서?
그래서 너무 생각보다는 자주 오시는 분 많아요.
아,
여자한테 좋은 거예요? 남자한테 좋은 거예요?
어, 두 분 다 좋기는 한데 여자한테 더 좋은 것 같아요.
두 분 다 좋아요. 음.
전반적인 게 다 계산되니까 남자도 좋겠지만 남자만 좋을 거면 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는 추천을 못할 것 같기는 하거든요.
음, 다 개선이 되니까. 음. 음. 어, 남자, 맞아요.
음.
남자만 좋진 않아요. 음.
나한테는 좀 덜 좋고 아니면 조금은 해가 되거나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못하지만 어, 되게 질의 건강이 정말 좋아지는 게 그냥 어, 그래도 젊은 사람은 질벽이 그렇게 탄탄하니까 덜한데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비비브를 여러 번 받으신 분들은 동년배의 질 상태에 비해서 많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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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많이.
가끔 신원장님이랑 이제 저랑 진료방에 이렇게 나누어져 있으니까 신원장님이 진찰하고 오셔서 어?
음.
달라졌어요. 그럼 저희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음, 네, 더 많이.
네, 그래서 저희끼리 이제 뭐 식사를 한다거나 그러면서 비비브 받았는데 예전에 그 상태가 아니에요. 어, 이렇게 놀라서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신원장님이.
네. 네. 그리고 제가 너무 놀랄 때는 또 물어봐요.
음.
아, 어, 어때요?
아, 괜찮으시? 아.
제가 너무 좋아져서 그런데 혹시 좋았나요? 여쭤, 왜냐면 좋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도 있지만 그냥 진료 보러 오셨을 때는 예전 얘기를 안 하시는 분이 많은데 어, 제가 근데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 아니 좋아졌는데 느껴지시나요?
음. 맞아요. 얘기 안 하시죠. 음. 음. 음.
하면 어, 음, 좋았다고.
음. 음, 맞아.
남편이 이제 처음 받고 나서 이제 보통 저희가 두 번째 시술은 육 개월 이후로 말씀을 드려요. 최소. 그런데 한 육 개월 차쯤 남편이 아, 이제 돈 내가 될 테니 가서 이제 받아와라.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시술을 받으신 분도 계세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두 분의 사이 뭐 한 분 계속 한 분만 뵈, 뵈니까 뭐 부부가 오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어, 남편이 돈 줬어요 혹은 남편이 카드 줬어요 이렇게 카드 들고 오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어, 정말 효과가 좋아서 계속 받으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죠. 음.
음, 음. 어, 유 원장님 환자시긴 했어요.
근데 내가 왜 기억을 못해요? <laughs>
요가 선생님이셨는데, 어, 어, 플라잉 요가 선생님이셨어요.
아, 맞아. 어, 맞아. 플라잉 요가. 음.
플라잉 요가 선생님이 이제 비비브를 받고 가셨는데, 그 다음에 진료는 어떻게 하다가 보니 제가 계속 진료를 보게 됐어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너무, 어, 질안이 좋아서, 그러니까 이전에 질방귀가 있었고 시술 받은 게 차트가 다 있는데 제가 진찰했는데 진찰 소견이 너무 좋아서 어, 제가 유 원장님한테 받으셨는데 질이 많이 좋은데 괜찮아졌나요?
궁금하셔서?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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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했는데 너무 괜찮아지신 거예요.
음. 그분이 처음 고민이 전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시범 보일 때 나오는 질방귀가 너무 신경 쓰여요였어요.
네, 네.
네. 근데 그럴 것 같잖아요. 이게 내가 뭐 수업을 듣는 게 아니고 다 나만 보고 있는데 내가 그러니.
조용하니까. 어.
그래서 어, 정말 고민스럽겠어요 하고 시술을 받으셨는데 괜찮으신 거죠. 어.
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물어봤어요. 궁금해서.
<laughs> 많이 궁금해하시네요.
<laughs> 네, 궁금해서 꼭 물어봐요.
음, 음.
어.
지금까지 비비브 하-, 받으신 분들 저희가 인상적으로 생각이 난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근데 진짜로 뭐 저희가 뭐 거짓말은 아니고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고 그런 거를 안내해 드린 거니까 혹시나 불편한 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아, 나는 비비브를 통해서 조금 개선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되시면 언제든지 편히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지연 감사합니다.
신나리입니다. 감사합니다.